신동, 삼십칠 킬로그램 감량했는데 극단적 요요, 위고비 맞았는데 의사도 놀란 결과, 옥문아들. 그룹 슈퍼주니어의 신동이 다이어트 주사 위고비를 극복한 후기를 전했다. 오늘 삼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의 옥탑방의 문제아들에는 데뷔 이십 년 차를 맞은 장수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의 신동과 규현이 출연한다. 이날 방송에서 신동은 과거 육 개월간 극한의 식이요법으로 삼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한 비법을 밝혀 눈길을 끈다. 백십육 킬로그램에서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감량한 그는 하루에 현미밥을 넣은 쌈밥 여섯 알만 먹으며 버텼다고. 혹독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체중을 대폭 감량한 그는 살이 빠지자 자기 합리화를 하며 슬슬 다이어트 식단에서 벗어난 음식을 먹기 시작해 삼 개월 만에 요요현상이 왔다고 털어놨다. 한편 음식 배달 비용만 천사백만 원이 넘는 비용을 지출한 신동은 최근 건강하게 배달 음식을 먹는 노하우를 공개해 옥탑방 엠씨들을 놀라게 했다는 후문. 과연 배달 음식을 건강하게 먹는 신동만의 꿀팁은 무엇일지. 이어 신동은 일론 머스크가 택한 다이어트 주사, 위고비를 맞은 후기도 공개할 예정. 병원에서 식욕 억제 주사인 위고비를 맞았으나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고백하는데, 위고비 용량을 높였음에도 식욕이 줄지 않는 신동을 보고 의사는 신동 씨는 위고비를 이긴 몸이다 라며 놀랐다고. 아이돌 최초로 공개하는 신동의 위고비 주사 생생 후기는 본 방송을 통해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신동은 이십 년째 함께하고 있는 그룹 슈퍼주니어를 향한 애정을 드러내 옥탑방 안을 훈훈하게 달군다. 슈퍼주니어 막내 규현을 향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라고 전하며 과거 교통사고로 생사를 오갔던 멤버 규현을 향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낸 것. 신동과 규현이 손깍지를 한 채 눈빛을 주고받으며 간질간질한 마음을 전하는 훈훈한 현장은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케이비에스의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확인할 수 있다.